반갑습니다. 골드문TV 코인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이제 우선적으로 보라 수익 축하드립니다. 보라 수익 축하드리고 설날 우리한테 용돈을 줄 종목으로 파워렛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어제 이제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었죠. 연설 있는 후에 어제 나스닥이 한 1% 정도 빠지면서 오늘 코스피가 오전에 2600선을 깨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요 이제 종목들 살펴보면은 이제 엔비디아, 각종 기술주들 조금 조정이 있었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 굉장히 조금 많은 하락폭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반도체 수요는 느는데 공급이 부족하면서 지금 현재 1분기에 자동차 생산에 차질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면서 굉장히 많은 하락폭을 보여주었고요. 거기에 반해서 지금 비트코인 가격 안정적으로 잘 유지 중입니다. 암호화폐 전체 시가총액을 보시면은 오늘 오전만 하더라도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구간 매수세가 조금씩 들어오면서 투자 심리를 살리고 있는 이런 시장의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투심이 잘 살아난다면은 다시 한번 큰 상승장 노려볼 수 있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우선 지금 비트코인은 잘 조정을 받고 있는 구간으로 보입니다. 0.618 라인을 정확하게 터치를 하고 이 라인에 라인 위에서 있기 때문에 지금 우선적으로 추세가 깨지진 않고 조정 구간이라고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어느 정도 하락하는 여기 추세 라인 안에 있지만 지금 이런 부분들은 이제 조금 panic buying 그리고 이런 부분은 조금 추세 이탈이 일어난 부분, 개미 꼬시기라고 보시면 개미 꼬시기 휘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 부분에서 잘 이제 소화를 해내 가면서 여기 부분 보시면은 이렇게 저점 저점 높여지고 고점 이렇게 수렴하면서 이 추세 라인 잘 뚫고 여기서 올라가는 이런 그림 그려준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오늘이 옵션 만기일인 만큼 조금 오늘 정도는 변동성에 조금 유의하는 장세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이틀 전에 보라를 한번 체크해 봐라 라고 말을 했는데 보라 역시나 아주 잘 가져 있죠. 예. 지금 현재도 아주 좋은 수익 구간이 있습니다. 박스권 상단 터치를 해주면서 상승하는 이런 추세 라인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힘든 횡보장에서도 제가 수익들 잘 뽑아내니까 저 믿고 잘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보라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추가적인 아직 매도 사인이 나오지 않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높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조금 가지고 계시는 거 나쁘지 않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째려보고 있는 종목이죠. 파워렛저. 파워렛저 같은 경우 왜 제가 추천드리는지 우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워렛저 차트입니다. 파워렛저 시가총액은 약 한 3천억 정도 됩니다. 파워렛저 뭐하는 코인인지 한번 보시면은 뭐 P2E 거래가 가능한 이런 플랫폼 블록체인을 운영하는 뭐 플랫폼이라고 하고 에너지 시장을 뭐 형성하는 거를 뭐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이런 거 뭐 토큰 생태계 뭐 좋은 얘기들 많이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차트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렛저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저점과 저점을 높여가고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 보았을 때 이렇게 삼각형으로 수렴하는 요 수렴 구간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수렴 이탈이 일어났죠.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고요. 지금 또 봤을 때 박스 라인 위로 올라가는 이런 추세를 그려주고 있습니다. 왜 여기에 지금 집착을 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파워렛저 같은 경우 과거에도 이렇게 삼각형으로 올라가고 또 고점과 고점을 이렇게 연결한 이런 삼각형 수렴이 있는 구간에서 치고 올라가는 이런 패턴을 많이 그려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과거의 패턴을 또 보았을 때 여기 부분도 삼각형으로 이렇게 수렴을 잘 하고 삼각형을 수렴하는 이런 부분에서 한 번씩 뚫고 올라가는 이런 패턴, 그리고 과거에도 한 번 더 이렇게 삼각형으로 올라가고 여기서 하락하는 이런 구간에서 한 번 더 추가적인 상승이 있는 이런 패턴을 그려준 삼각형 추세에서 뚫고 올라가는 이런 패턴을 그려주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지금 지표상에 봤을 때도 RSI 비율 굉장히 좋죠. 굉장히 조금 내려오긴 했지만 RSI 비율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50선 유지하고 있고 매수세가 잘 들어오고 있고요. Stochastic 또한 지금 이런 횡보하는 요 시점에서 지금 매도가 아닌 매수 사인을 잘 보내주고 있습니다. 파랑색이 크로스 나면서 매수 사인 그려주고 있고요. 볼린저 밴드를 봤을 때 볼린저 밴드도 지금 좁혀지고 있죠. 한번 좁혀졌으면은 넓게 퍼질 때가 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지금 이평선들 다 모여 있습니다. 다 모여 있죠. 지금 이평선이 다 모여 있다라는 것은 지금 여기 방향성에서 이 구간에서 방향성이 결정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는 추세 라인을 이탈하면서 방향성이 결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MACD 또한 지금 밑에 히스토그램을 그려주고 있는데 여기 지금 올라오고 있을 듯한 이런 모습 포착이 되죠. 마찬가지로 아까 제가 항상 말씀드린 stochastic과 윌리엄스 R 같이 보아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윌리엄스 R 또한 지금 과매수, 지금 매수 구간에 매수로 진입을 해라 라는 시그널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종합해서 봤을 때 굉장히 좋고요. 이렇기 때문에 가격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가격 전략 같은 경우는 680원에서 660원에서 매수하시는 거, 그리고 장세가 안 좋기 때문에 여기 다 박스, 단기 박스의 바닥 라인 630원 이탈을 한다면 과감하게 손절 치십시오. 단타로 접근하겠습니다. 1차 목표가 820원 라인입니다. 820원 요 라인이고 2차로는 전고점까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전략 잘 참고해서 매수하셔서 설날 때 큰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고요. 만약에 이런 좋은 종목들 그리고 저희 추천 종목 시황 제가 코인 공식 도우미에 다 올려드리니까 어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플 참고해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밑에 카톡방 클릭하셔서 들어오셔서 직접 저한테 카톡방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설 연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